오늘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소개드릴 매물은 서울 성북구 석관동에 위치한 신축급 상가주택 급매건입니다. 대지면적 삼십오 평, 매매가 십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해당 상가주택은 공실률 제로를 자랑하며 일 층은 상가, 이 층부터 사 층은 주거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채광이 우수하며 신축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본 상가주택은 육 호선 석계역 인근에 위치, 교통이 편리하며 석관고, 석관중과 돌곶이시장도 가까워 생활 여건이 준수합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등 대학교가 밀집된 지역입니다. 석관 사 구역 신속통합계획 재개발 착수, 석관 일, 이 구역 모아타운 관리계획 입안 등 인근 지역의 정비사업이 활발히 추진되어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오렌지는 최근 유사한 상가주택 매매 계약을 성공적으로 중개한 경험이 있습니다. 고객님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가주택 매매 시에는 임대 수익률과 향후 발전 가능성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분석을 진행하세요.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고객님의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에 문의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